짜잔, 시카고 베어스. 참 기대가 많이 되실 수도 있을 텐데, 아, 저희가 지금 채팅창 확인해 보시면 오늘 주제로 다루고 있는 NFC 북부 디비전 예상팀 투표를 받고 있어요. 벌써 서른한 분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어우, 시카고 베어스 삼 퍼센트 됐어요. 저희가 이 시카고 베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우승할 수도 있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일단 이십사 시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승 십이 패로 디비전 사 위를 기록했던 시카고 베어스였습니다. 베어스는 이천십구 년 이후 가장 큰 기대를 안고 시작을 했죠. 왜냐? 전체 일 순위로 쿼터백 유망주를 지명을 했죠. 그리고 로스터도 대폭 강화된 상태에서 팬들은 마침내 winning 시즌을 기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시련과 고난이 있었고요. 베어스는 또다시 기대에 미치지 못한 그런 시즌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시즌 초반에 케일럽 윌리엄스가 새로운 오펜시브 자원들과 함께 활약을 펼치면서 사 승 이 패를 기록을 했어요. 이러면서 굉장히 순조롭게 출발하나 싶었는데 사고가 하나 발생했습니다. 워싱턴 커맨더스전이었죠. 이때 winning 이 Hail Mary 패스 이거를 허용하고 말았는데 사실 이거는 주면 안 되는 터치다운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어, 경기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secondary 선수들이 진짜 크게 방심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막 끝나지도 않았는데 막 celebration 하다가 제대로 이제 pass deflection 못하고 결국 터치다운을 허용하고 말면서 패배를 했죠. 근데 이 경기가 좀 중요했던 게 이 경기를 기점으로 해서 offense의 부진 그리고 수비의 붕괴가 연이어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팀은 급격하게 추락을 했고요. 완전 연패를 달리고 말았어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헤드코치였던 맷 에버플러스가 해임이 됐고 토마스 브라운이 임시 헤드코치로서 선임이 됐습니다. 이후에 사 연패하면서 성적 반등에도 실패를 했죠. 전반적으로 공격진은 부진을 했고요. 특히 오펜시브 라인의 문제 그리고 클러치 상황에서 발생하는 코칭 스태프의 운영 미숙이 치명적이었습니다. 뭐 마지막 경기에서 그린베이 패커스를 꺾으면서 연패를 끊고 시즌을 마무리하긴 했는데 전반적으로는 매우 실망스러운 그런 리빌딩 시즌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뭐 베어스의 이번 시즌을 정리하면 좀 마음만 앞섰던 시즌이 아니었나, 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어요.
<laughs>
루키 쿼터백들에게 사실 가장 중요한 시기가 저는 커리어 일 년 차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어쨌든 프로로 처음 들어오는 순간이고 여-, 여기서 잘 해줘야 이 선수가 또 치고 올라가는데 꼭 일 년 차에 뭔가 잘 안 풀리게 되면 <laughs> 커리어가 좀 꼬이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근데 베어스는 이 중요한 시기를 너무 안일하게 낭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쿼터백을 편하게 해줄 어떤 시스템도 없었고요. 쿼터백을 지켜줘야 될 오라인도 굉장히 부족했고 코치진들은 시즌 중에 계속 갈려나가면서 정말 혼란만 가중됐고요. 뭐 시즌 전에 그랬죠. 최고의 어떤 리시버 그룹들을 만들어줬다. 이거는 사실 표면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일 수 있지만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하나도 준비되지 않은 뭐 그런 시즌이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Offense를 좀 먼저 점검을 좀 해보면 일단 쿼터백 케일럽 윌리엄스는 정말 많은 기대를 받고 리그에 합류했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이 오펜시브 라인이 너무 붕괴를 했어요. 어떤 케일럽 윌리엄스의 스타일을 감안한다고 할지라도 오펜시브 라인이 너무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케일럽 윌리엄스는 무려 육십팔 번의 sack을 당한 시즌을 보냈고요. 이것은 단일 시즌 역대 삼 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대부분은 라인의 문제로부터 기인을 했어요. 여기에 코칭 스태프의 혼란이 좀 더해졌고요. 셰인 월드런 십 주차 이후에 해임이 됐죠. 그리고 토마스 브라운 승격됐다가 임시 헤드 코치로도 임명이 된 그런 상황이 있었고, 그리고 와이드 리시버 코치였던 크리스 비티가 오펜시브 코디네이터가 되는 등 루키 입장에서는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시즌이 계속해서 이루어졌습니다. play caller도 계속 바뀌었고요. 이런 것은 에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루키 쿼터백에겐 정말 최악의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케일럽 윌리엄스는 좀 긍정적인 지표들을 많이 달성을 했어요. 그래도 엘리트한 팔힘을 갖고 있는 거, 또 에드님께서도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해주셨던 어떤 각도에서도 패스를 던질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스크램블 능력, 이런 정말 환상적인 플레이도 분명히 보여주면서 재능을 갖고 있다. 이 잠재력이 터지기만 하면 리그에서 통용될 수 있는 주전 쿼터백으로서 확실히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그런 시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겟들 같은 경우에도 천 야드를 넘는 리시버는 없었는데 이제 고루고루 많은 타겟들에게 패스를 잘 던진 그런 시즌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로무 둔제 같은 경우에는 같은 루키로서 리시버로서 가능성을 분명히 보여준 시즌이었고, 그리고 디제이 무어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제 scrimmage line에서 캐치하는 플레이가 많은 그런 시즌을 보냈습니다. 러닝백 측면에서는 디안드레 스위프트가 outside run에서는 굉장히 뛰어났지만 좀 중앙, 그러니까 인사이드 러시에서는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많이 번복을 했거든요. 그런 안타까운 offense가 좀 많이 진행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디펜스 쪽도 가볍게 좀 이야기를 해보면 스타 선수들은 꽤 있었거든요. 근데 이 디펜스가 허용 야드 측면에서 리그 이십칠 위에 그쳤다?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passing 터치다운 자체는 그래도 좀 적은 편이었어요. 반대급부로 이제 rushing 터치다운은 또 많이 내주는 이런 밸런스가 잡히지 못한 디펜스가 보-, 나타났다는 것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었고 이번 시즌 반드시 개선돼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뭐 전술 운영 측면에서는 에드님께서 조금 더 첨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디펜스도 offense와 같은 흐름으로 전개됐어요. bye week 전까지는 아주 엘리트한 디펜스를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bye week 후에 커맨더스전 Hail Mary <laughs> 허용하고 패배하면서 진짜 디펜스도 같이 무너집니다. 그 전까지는 이십 점 이상 실점한 경기가 일곱 경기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제 이후에 열 경기에서 평균 이십오 점 일 점을 허용할 정도로 많이 무너졌고요. 여기에는 뭐 복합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Hail Mary 패배라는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분위기도 많이 가라앉았고요. 거기에 더해서 필드 모든 곳을 누비면서 playmaker 역할을 해주던 이 세이프티 자관 브리스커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좀 어떤 팀에서 이 세이프티를 대체할 선수가 없었다.
음.
이런 상황이었고, 뭐 조나단 오웬스, 일라이자 힉스 이런 선수가 좀 대체하려고 했는데 뭐 택도 없이 부족했고요. 뭐 이외에 뭐 전반적인 defensive lineman들의 depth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이 앤드류 빌링스 부상으로 이탈했고요. 뭐 몬테즈 스웨트 이런 선-, 이 선수는 받는 돈에 비해서 일관성이 <laughs> 굉장히 떨어지는 활약을 반복했고, 뭐 저본 덱스터 분명히 좋은 pass rusher defensive tackle은 맞지만 좋은 run defender는 아니었습니다. 뭐 덱스터 옆에 뭐 크리스 윌리엄스, 뭐 바이런 코어트 이런 선수들이 있었는데 마, 마찬가지였습니다. 확실히 탤런트가 부족한 defensive line이었고요. 특히 맷 이버플러스가 많이 했던 게 이런 rundown에서 뭐 rushing을 쓸 것 같다고 예상되는 이런 down에서 좀 one gap 스타일의 좀 공격적인 gap shooting, defensive line에게 slant를 시킨다든지 좀 갭을 많이 뚫고 들어가게 주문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linebacker와 defensive line 간의 어떤 호흡이 있어야 되거든요. run fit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 결과 early down에서 좀 많은 rushing yard를 내주고 third and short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상황이 바-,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시즌에 베어스는 사실 리그 최고의 run defense 팀 중에 하나였는데 이 run defense가 이천이십사 시즌에 굉장히 무너지면서 거의 뭐 리그 최하위 수준의 run defense를 보여줬고요. 이러면서 뭐 주축, 결국은 뭐 주축 선수들이 부상, 그리고 뭐 분위기도 굉장히 침체됐고 offense도 안 풀리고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엮이면서 결국은 십 연패로 이어졌고 정말 좀 돌이킬 수 없는 좀 아쉬운 시즌으로 연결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오프시즌 무브를 취했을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어스는 offensive line의 투자를 정말 대대적으로 진행을 했어요. 뭐 조튜니, 드루 달만 이런 인테리어 라인을 먼저 데려오고 이것은 케일럽 윌리엄스가 포켓 내에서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기여를 할 수 있게 장치를 마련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하긴 했지만 사실 진짜 핵심, 본체는 헤드코치인 벤 존슨이죠.
그렇죠.
이 벤 존슨의 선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막대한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이 존슨은 윌리엄스의 즉흥적인 playmaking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면서도 동시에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 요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코칭을 하고 있을 것이고요. 이것이 담보가 되었을 때야만 비로소 시카고가 진정한 반등을 이끌어낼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또 어떤 부분들이 좀 많이 중요했을까요?
어, 말씀해주신 벤 존슨의 선임 외에도 뭐 오라인 개선도 눈에 띄었고요. 말씀해주신 드류 달만, 조튜니, 조나 잭슨이 다 합류했고 좀 불안했던 인테리어 라인들을 재정비했고요. 드래프트에서는 뭐 tight end 콜스턴 러브랜드를 뽑았고 와이드 리시버 루더 버든 삼 세까지 지명하면서 좀 가뜩이나 좋았던 좀 패스 타겟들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시즌이었고요. 벤 존슨의 선임으로 사실 와이드 리시버 룸, 아, 이 러닝백 룸도 조금 개선이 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러닝백 룸은 지금 그대로 갑니다. 디안드레 스위프트 그리고 로스천 존슨 듀오로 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에 벤 존슨과 이 디안드레 스위프트가 라이온스에서 같이 뛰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별다른 업그레이드 없이 그대로 믿고 가는 게 아닐까 싶고요. 전반적으로 offense는 뭐 뭐 offensive line도 그렇고 타겟도 그렇고 대폭 개선을 하는 동시에 벤 존슨 입맛에 맞는 좀 선수들을 채워 넣으면서 여러모로 기대감을 확실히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디펜스에서도 많은 영입이 있었죠. 특히 작년에 가장 큰 약점은 이 defensive line이었거든요. 이 defensive line을 많이 개편을 했어요. 인테리어에서는 뭐 그레디 제럿을 영입했고 run defense 개선을 확실하게 하겠다 이런 의지죠. 그 외에는 뭐 드래프트에서 셔마 터너, interior defensive line까지 지명했고요. 엣지에서 뭐 드마커스 워커 그리고 데럴 테일러가 팀을 떠난 자리에 콜츠에서 뛰던 뭐 데요 오데잉보 이런 선수까지 영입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주요 선수들의 큰 변화는 없고 어쨌든 핵심 선수였던 이 자칸 브리스커 그리고 앤드류 빌링스가 돌아오는 것 자체가 뭐 또 다른 영입 효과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전반적으로 뭐 지난 시즌에 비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offense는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고 디펜스도 업, 순도 백 퍼센트 업그레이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유출을 잘 메꾸면서 나쁘지 않은 오프 시즌을 보냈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시즌은 어떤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을까? 지난 시즌 결과만 놓고 보면 division 사 위. 그렇지만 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몇 차례 아깝게 패배한 경기들이 있었어요. 만약에 그 경기를 뒤집었다면 division 그리고 엔에프씨의 다크호스로 떠오를 수 있는 기회도 있었는데 결국 본인들이 날려버렸죠. 그래서 이것들은 뭐 선수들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헤드코치의 결여된 경기 운영들이 더해지면서 그런 아쉬운 결과로 나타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일단 벤 존슨이 왔습니다. 정말 가장 뜨거웠던 이 헤드코치 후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offense에서 즉각적인 개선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는 run game의 개선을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벤 존슨과 디클런 도일이 팀을 이끌게 되었기 때문에 대대적인 변화가 당연히 일어날 거예요. 근데 일부 전술 활용은 이전에 베어스가 활용했던 스타일을 답습할 가능성도 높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시즌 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주로 rushing 방향 쪽에 blocker를 이동시키는 모션을 활용을 한다던가 리시버가 달리면서 route에 진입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모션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모션을 팀들이 활용을 할 때는 상대의 디펜스를 읽거나 그냥 단순히 이제 fake를 쓰거나 하는 식으로 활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베어스는 실제 전술 효과를 위해서 모션을 활용한다는 것, 요게 진짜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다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전술 활용에 있어서 이게 지나치게 이게 다양, 단조로웠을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선수들의 퍼포먼스가 떨어지면서 실제 실행력이 크게 떨어졌어요. 이것은 앞서 지적한 오라인의 부진과도 관련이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리그 평균 또는 그 미만의 탤런트로 구성된 러닝백 depth 구성 역시도 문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것을 타개할 수 있는 최고의 코치가 팀에 합류했을 뿐만 아니라 offensive line을 확실하게 강화를 했죠. 추가적으로 디트로이트 라이언스에는 없었던 이 dual threat으로서 높은 잠재력을 보유한 이 케일럽 윌리엄스 쿼터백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보다는 더 재미있는 rushing game이 매우 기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Run game이 확실히 더 재밌어질 거고 당연히 개선하는 건 당연히 기대되고요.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주목하는 포인트는 아마 벤 존슨이 이 케일럽 윌리엄스를 위한 타이밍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좀 궁금하더라고요. 케일럽 윌리엄스의 어떤 지난 시즌의 문제를 좀 보면 첫 번째로 공을 너무 오래 갖고 있었다는 점이었고, 두 번째로 이 딥 볼을 시도 때도 없이 많이 던진다. 딥 볼의 밸런스가 깨져 있는 상태였어요. 볼이 나가야 할 타이밍을 쉽게 놓치는 경우가 많았고요. 딥 볼의 정확도도 안 좋았거니와 이 시도가 너무 많다 보니까 드라이브의 지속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사실 이런 문제들은 어, 벤 존슨이 잘 고쳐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러드, 제러드 고프에게도 그랬지만 어쨌든 벤 존슨은 쿼터백을 위한 정확한 타이밍을 설계해주고 상황에 따라서 내가 뭘 읽어야 되는지 리드를 더 명확하게 해줄 수 있는 코치이다 보니까 케일럽이 갖고 있던 이런 문제들을 저는 잘 해결해 줄 수 있다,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오, 반면에 오히려 이런 좀 컷, 이 코치의 어떤 개입이 조금 더 과해지게 되면 쿼터백의 창의성을 조금 억누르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건 당연히 벤 존슨이 잘 조절을 해야 돼, 해야겠죠. 제러드 고프는 사실 창의성이 뛰어난 쿼터백은 아니었지만 이 케일럽 윌리엄스는 창의성이 또 하나의 큰 강점인 선수다 보니까 너무 크게 개입을 해서 이 선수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정을 하다 보면 케일럽 윌리엄스의 어떤 강점을 또 살리지 못하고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일럽 윌리엄스가 어쨌든 이 벤 존슨의 offense에서 얼마나 잘 밸런스를 지키면서 간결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지, 리듬을 살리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유의 깊게 보시면 어, 베어스의 offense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창의성을 억누르지 않는 선에서 밸런스 조절하는 부분, 이 부분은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러드 고프에게 그랬던 것처럼 당장은 벤 존슨의 색깔에 조금 더 맞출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선수가 점점 더 육성되고 리그에 익숙해지고 이랬을 때 이제 그때 이제 밸런스를 어떻게 잡아주냐, 그게 조금 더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전 들고 있네요. 자, 디펜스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스는 데니스 앨런을 데려왔습니다. 세인츠에 있었던 이 코치를 데려오게 되는데, 데니스 앨런 체제로 돌입을 하면서 확실하게 베어스의 디펜스는 맷 에버플러스 체제와 확실히 다른 그런 변혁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몬테즈 스웨트를 비롯한 베어스의 일부 선수들이 디펜스 scheme이 예전보다 더 복잡해지고 있다라는 인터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을 완전히 팀에 정착하는 데까지 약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라는 팀 내부의 인터뷰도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베어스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 탤런트 자체가 의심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데니스 앨런의 복잡한 시스템이 얼마나 빠르게 잘 팀에 이식이 될 것이냐, 그리고 필드에 얼만큼 잘 실행이 될 것이냐, 효율적으로 어떻게 잘 작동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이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프론트, 다양한 방법으로 쿼터백을 압박할 수 있는 그 전방의 운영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 항상 갭을 노리고 정면으로 돌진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blocker를 밀어내면서 offense scheme 운영을 방해하는 그런 것 자체를 목표로 삼거나 또는 블리츠와 연계된 추가적인 움직임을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어떤 식으로 이제 선수들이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econdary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zone coverage를 담당하는 것을 벗어나서 훨씬 더 다양한 방식으로 플레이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단순한 커버 투, 커버 쓰리 위주의 시스템이었던 에버플러스의 시스템과 다르게 조금 더 맨투맨 coverage가 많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어요. 더불어 각 선수들은 다양한 역할과 함께 변장 coverage 이런 것도 많이 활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수혜를 많이 볼 선수로 자칸 브리스커나 카일러 고든 같은 뭐 저희가 Swiss Army knife 타입이라고 하죠. 이런 다재다능한 선수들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될 거다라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데니스 앨런의 헤드코치를 역임했던 오클랜드 레이더스 시절은 물론이고요. 세인츠에서도 첫 해 그리고 지난 잘렸던 지난 시즌 결과는 진짜 참담했거든요. 좀 다만 데니스 앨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선수들에게 전술 훈련을 많이 시키는 그런 코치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앨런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차부터 세인츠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 년 차부터 인력 그리고 시스템이 딱 맞아떨어지기 시작하니까 확실하게 디펜스가 개선이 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삼 년이나 걸렸다는 뜻이기도 하죠. 하지만 베어스의 현재 디펜스는 드래프트 그리고 에프에이를 통해서 scheme과 무난하게 일단 굉장히 능력이 있는 탤런트들을 잘 수집해온 그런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앨런의 이제 복잡한 시스템이 이런 선수, 재능 있는 선수들과 만났을 때 시너지가 잘 발현이 된다면 정말 좋은 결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프 시즌 동안에는 훈련과 반복 그리고 의사소통 그리고 포지션 이해도의 정립 요것에 따라서 이제 필드에서 이게 잘 실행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것이 결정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감하는 바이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 <laughs> 데니스 앨런이 사실은 전형적으로 이 헤드 코치로서는 많이 실패했지만 defensive coordinator로서는 나름 능력을 인정받아온 그런 코치다라는 점에서 다행이죠.
음.
이번에 결국은 헤드 코치가 아니라 defensive coordinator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그래도 걱정보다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데니스 앨런의 특징은 제이님께서 잘 정리해 주셨지만 이 네 명의 down lineman을 쓰는 even, even front base에서 시작하는 매우 확실한 run fit을 가지고 있고요. run defense에서 강점을 갖고 있는 코치이고, 그리고 second and down, third and down에서 나오는 뭐 다양한 front에서의 다양한 blitz 압박, 그리고 거기에 섞인 변장 coverage, 이런 것들이 아닐까 싶어요. 뭐 말해, 말씀해 주셨듯이 스냅 전과 후에 선수들의 정렬 위치를 좀 다양하게 바꾸는 데 능한 코치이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들을 보면 확실히 디펜스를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 자칸 브리스커, 카일러 고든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이거 외에도 사실은 지난 시즌에 run defense가 굉장히 최악이었던 팀이기 때문에 <laughs> 확실히 이 run defense 개선에서는 또 꽉 잡고 있는 <laughs> 코치다 보니까 이런 분, 이런 부분도 어떻게 개선되면 좋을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